대구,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육 일 삼성 라이온즈의 간판 타자 구자욱이 시즌 초반 예상치 못한 부진에 빠지며 팬들과 전문가들의 이목을 끌고 있다. 개막 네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사육칠, 이 홈런으로 맹활약하며 팀의 상승세를 이끌었던 구자욱은 이후 아홉 경기에서 단 이 안타에 그치며 타율이 영 점 영오사까지 곤두박질쳤다. 최근 이십 타수 무안타라는 충격적인 기록은 그의 현재 상태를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반면 같은 팀의 외국인 타자 르윈 디아즈는 최근 두 경기 연속 홈런을 터뜨리며 반등 조짐을 보이고 있어 팀 내 타선의 명암이 엇갈리고 있다. 구자욱의 시즌 초반 활약은 삼성 팬들에게 큰 기대를 안겼다. 개막 네 경기에서 십오 타수 칠 안타, 타율 영 점 사육칠, 이 홈런을 기록하며 팀의 중심 타자로서 제 몫을 톡톡히 해냈다. 이는 이천이십사 시즌 정규리그 이 위와 한국 시리즈 진출의 주역이었던 그의 기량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이후 상황은 급변했다. 지난 아홉 경기 동안 삼십칠 타수 이 안타에 그치며 타율은 영 점 영오사로 추락했고 시즌 전체 타율도 오십구 타수 구 안타로 영 점 일오삼까지 떨어졌다. 특히 최근 이십 타수 무안타는 그의 부진이 단순한 일시적 흔들림을 넘어선 심각한 슬럼프임을 시사한다. 사월 육 일 한화 이글스와의 홈경기에서도 구자욱의 침묵은 이어졌다. 삼성이 십 대 영으로 대승을 거둔 경기에서 그는 오 타수 무안타를 기록하며 팀 승리에도 기여하지 못했다. 타순 변화도 효과를 보지 못했다. 최근 이 번 타자로 몇 차례 출전했으나 여전히 안타를 생산하지 못하자 다시 삼 번 타자로 복구했지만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다. 이는 구자욱이 현재 기술적 문제나 심리적 압박 중 하나, 혹은 둘 다를 겪고 있을 가능성을 제기한다. 구자욱의 부진은 삼성 타선에서 그의 비중을 고려할 때 결코 가볍게 넘길 문제가 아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그는 타율 영 삼백십칠, 이십 홈런, 구십 타점을 기록하며 팀의 주축으로 활약했다. 그의 존재는 삼성이 정규리그 상위권을 유지하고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는 데 결정적이었다. 이천이십오 시즌 역시 그의 활약 여부가 팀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전문가들은 구자욱이 제 기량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삼성의 타선은 큰 타격을 입을 것이라며 우려를 표했다.
구자욱의 부진은 단순한 개인 기록의 하락을 넘어 팀 전체와 kbo 리그의 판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이다. 첫째, 그는 삼성의 중심 타자이자 리더로서 팀 타선의 균형을 유지하는 핵심 역할을 한다. 삼 번 타자로서 그는 상위 타순에서 출루한 주자들을 홈으로 불러들이는 책임을 지며 동시에 하위 타선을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수행한다. 그의 부진은 타선 전체의 흐름을 끊고 상대 투수들에게 삼성 타선을 공략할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 둘째, 구자욱은 삼성의 상징적인 선수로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친다. 그의 활약은 관중 동원과 팀 사기에 직결된다. 이천이십사 시즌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의 평균 관중 수는 약 일만 명으로 이는 구자욱과 같은 스타 플레이어의 존재 덕분에 유지된 측면이 크다. 현재 팀이 그의 부진에도 승리를 거두고 있어 큰 논란으로 번지지는 않았지만 장기적인 슬럼프가 이어진다면 팬들의 실망감과 팀 내 분위기 저하가 불가피할 것이다. 셋째, 구자욱의 상태는 이천이십오 시즌 삼성의 목표인 한국 시리즈 우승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삼성은 지난 시즌 준우승에 그쳤고 이번 시즌 우승을 위해 더욱 강력한 타선이 필요하다. 구자욱이 빠르게 회복하지 못한다면 팀은 외국인 타자나 다른 국내 선수들에게 의존해야 하는 상황에 놓일 수 있다. 이는 삼성의 전력 구상에 큰 변화를 초래할 가능성이 있다. 구자욱의 부진 속에서 삼성 팬들에게 위안을 주는 소식은 외국인 타자 르윈 디아즈의 반등이다. 시즌 초반 부진으로 비판을 받았던 디아즈는 사월 오일과 육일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에서 연속 홈런을 터뜨리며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다. 특히 육 일 경기에서는 오 타수 사 안타, 사 타점, 일 홈런을 기록하며 맹활약했다. 이는 구자욱의 공백을 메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디아즈의 반등은 삼성 타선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외국인 선수로서 그는 팀의 강력한 장타력을 제공하는 역할을 맡고 있으며 최근 경기에서의 활약은 그의 잠재력을 다시금 확인시켰다. 삼성은 과거 외국인 타자 다린 러프 이공일칠, 이공일구와 같은 성공 사례를 통해 외국인 선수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다. 디아즈가 꾸준히 제 몫을 해낸다면 구자욱의 회복을 기다리는 동안 팀이 흔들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진다. 구자욱의 부진 원인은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다. 전문가들은 몇 가지 가능성을 제기한다. 첫째, 기술적 문제다. 시즌 초반 날카로운 타격감이 무뎌진 것은 투수들의 공략 패턴 변화나 그의 스윙 메커니즘에 미세한 변화가 생겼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둘째, 심리적 요인이다.
중심 타자로서의 책임감과 시즌 초반 맹활약 이후 높아진 기대감이 부담으로 작용했을 수 있다. 셋째, 체력적 문제다. 시즌 초반 강행군이 그의 컨디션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다만 구자욱의 슬럼프가 일시적일 가능성도 크다. 그는 지난 몇 년간 꾸준한 성적을 유지하며 kbo 리그에서 손꼽히는 타자로 자리 잡았다. 팬들 역시 구자욱이라면 곧 회복할 것이라며 낙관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삼성의 이병규 감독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구자욱은 팀의 핵심이다. 지금은 힘들지만 곧 제 모습을 찾을 것이라며 신뢰를 표했다. 구자욱의 부진과 디아즈의 반등은 삼성 라이온즈뿐 아니라 kbo 리그 전체의 경쟁 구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천이십오 시즌은 엘지 트윈스, 케이티 위즈, 키움 히어로즈 등 강팀들이 상위권을 다투는 치열한 양상을 보이고 있다. 삼성이 한국 시리즈 우승을 노리려면 구자욱과 같은 핵심 선수의 활약이 필수적이다. 그의 부진이 장기화된다면 삼성은 타 팀들과의 경쟁에서 뒤처질 위험에 처할 수 있다. 또한 구자욱의 슬럼프는 kbo 리그에서 중심 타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부각시킨다. 과거 박병호, 이천십오, 최형우, 이천십육와 같은 선수들이 팀을 우승으로 이끈 사례는 중심 타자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준다. 구자욱이 빠르게 회복한다면 삼성은 다시 한번 리그 강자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다. 현재 삼성 라이온즈는 구자욱의 극심한 슬럼프와 디아즈의 반등이라는 상반된 상황 속에 있다. 구자욱의 이십 타수 무안타와 타율 영 점 영오사는 팀의 중심 타자로서 충격적인 기록이지만 그의 과거 실적과 잠재력을 고려할 때 회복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 디아즈의 활약은 팀의 단기적인 안정감을 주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삼성이 한국 시리즈 우승을 노리려면 구자욱의 부활이 필수적이다. 삼성 팬들과 전문가들은 구자욱이 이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팀의 중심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있다. 그의 회복 여부는 단순히 개인의 성적을 넘어 이천이십오 시즌 삼성 라이온즈의 운명을 결정짓는 열쇠가 될 것이다. 앞으로의 경기에서 구자욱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모든 이의 시선이 그에게 쏠려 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